어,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X와 각 Y의 크기를 구하세요. 자, 각 X, 평행사변형의 성질, 평행사변형이라 하면 뭐라고 눈에 떠오르는 거 다 얘기해 보세요. 빨리. 평행사변형. 그렇죠. 마주보는 두 쌍이 평행합니다. 그 다음에 뭐? 마주보는 두 대변의 길이가 같습니다. 또 마주보는 두 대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그치? 또 하나. 뭐죠? 이등분합니다. 두 대각선이 한 쌍이 다른 대각선을 서로 이등분합니다. 어, 대각선끼리 서로 반반 나눠준다. 지금까지 요거 배웠죠? 그쵸? 요 네 네 개 떠올려야 됩니다. 그걸 가지고 푸는 거죠. 자, X는 바라보고 있는 대각이니까 백십오 도가 되고, Y는 얼마요? 백육십오 도가 되는 거죠. 풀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십육 번. 평행사변형이래. 그럼 아까 네 가지 떠올려야죠. 떠올리면서 어 그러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겠네. 그럼 y는 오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사, 여기도 뭐 사겠네. x는 사. 풀 수 있겠죠?